안녕하세요. 21학번 김나영입니다. 학교 생활에 있어 항상 적극적인 참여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학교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21학번 지상윤입니다. 엄마, 아빠, 식품영양학과에서 학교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학교생활 남들에게 피해 안 끼치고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1학번 이준하입니다. 엄마, 아빠, 식품영양학과에서 학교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학금도 받아 부담도 덜어드릴게요.
21학번 정민준입니다. 엄마, 아빠, 식품영양학과에서 열심히 학교 생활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21학번 조병수입니다. 엄마, 아빠, 식품영양학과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그리고 고등학교보다 더 열심히 학교 생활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다짐입니다.
저는 21학번 이승준입니다. 엄마, 아빠, 식품영양학과에서 학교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